5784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경남 남해군 이동면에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유한 지 한 10년 넘었는데 계속 가지고 있는 게 맞는 건지 전망 좀 파주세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오늘 그 땅에 대한 그 전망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네요. 그죠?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경남 남해 땅을 가지고 계신데 한 10년 넘게 보유를 하고 있답니다. 부동산으로서 가치는 어떻습니까, 전문가님?
네, 지금 갖고 계시는 게 이제 해안가에 있는 마을 옆에 있는 농림지 같아요. 네, 지금 이제 농림지역에 있는 논을 갖고 계시는 것 같은데, 요즘에 이제 그 부동산 주택 쪽의 규제가 심하다 보니까 토지 쪽으로도 이제 어떤 투자 면이나 이런 보유하고 있는 토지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으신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일단 구입하신 목적 자체가 저는 첫 번째로 궁금합니다. 만약에 투자라고 한다면 사실 투자로서는 조금 접근을 잘못하신 게 아닌가. 아마 여기도 이쪽에 지금 관광특구, 관광단지로 지정이 돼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관광휴양개발진흥지구인데 이거는 지자체에서 진행을 한 거거든요. 근데 지자체에서 진행하는 관광개발은 일회성으로 그칠 일이 많기 때문에 그 지자체에서 진행하는 관광지역에 대해서는 투자는 조금 많이 고심을 하셔야 되고, 만에 하나 이쪽을 나중에 내가 은퇴하고 이쪽에 귀농을 하게 된다. 귀농을 목적으로 하셨다면 저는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쪽에 이제 바닷가에 위치하고 있고 어떤 전망이나 주변의 시설들, 그리고 이제 그 관광단지에 인해서 추가적인 개발, 향후의 기대성, 뭐 이런 것들까지 따지면 귀농으로는 좋은 매물이지만 투자로는 조금 오래 걸리는 매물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